복음서 속에 등장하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는요, 원래 스승과 제자, 여기서 조금 더 확장하면 왕과 신하, 이런 관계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읽은 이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 예수님과 예수님을 앞으로 믿을 성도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정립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을 보내시면서 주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 속에는 제자들과 함께 나눈 친분을 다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떠나야 할 때가 가까워 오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친구로서 제자들의 신분을 확실히 정리해 주시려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이런 단어가 등장하는데 헬라어로 노예 또는 종, 이렇게 해당되는 말이 우리가 어쩌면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헬라어 단어 둘로스라는 단어를 썼어요. 어, 이 헬라 문화로 이 둘로스라는 말을 조금 이해하자면 그렇게 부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종이고 노예지만 부정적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둘로스 자체는 사랑받는 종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의 종으로 알려지는 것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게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시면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둘로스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 하면서 새로운 신분을 일러주십니다. 예수님의 종으로 알려지는 것도 결코 부끄럽지 않은데 이제 주님의 친구로 새롭게 알려진다는 것은 아주 자랑스러운 명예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원래부터 갈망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이 세상에 오면 누가 예수님의 좌편에 앉을 것이고 누가 예수님의 우편에 앉을 것이고 누가 예수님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앉게 될 것인가 하는 이런 문제들 때문에 그동안 서로 옥신각신하는 그런 다툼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어떤 특정한 사람, 한두 사람의 제자가 아니라 너희를, 즉 예수님을 따르는 그 모든 공동체를 향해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친구가 될 자격을 일단 부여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친구가 되려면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저 사람 친구 삼아야겠다 그런다고 일방적으로 친구가 되는 게 아니라 상호 간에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해서 그 뜻을 따라줘야 내가 원하는 친구를 만들 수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일방적으로 내 고집, 내 방식대로만 주장해서는 절대로 좋은 친구 둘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친구로 두고 싶어 하시는지 오늘 본문으로 살펴보시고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좋은 친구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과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한 몇 가지 특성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특성은 순종입니다. 여러분, 이 순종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가장 최선의, 그러면서 가장 최상의 길입니다. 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사 절에서 순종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명한 대로 행한다. 여러분, 예수님과의 우정은 어떤 학연이나 지연, 우리 인간관계가 맺어지는 무슨 혈연 이런 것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노력을 통해서 예수님의 친구 자격을 얻는 것도 아니죠. 세상적인 어떤 방법으로도 예수님의 친구 자격을 얻을 길이 없습니다. 순종이 바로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일러주는 표시예요. 여러분, 신앙의 삶에 순종하면서 살아보십시오. 순종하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과 한 가족 같은 친교를 나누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과 아직 밀접한 관계를 맺지 못한 사람들은요, 주님과 정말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아주 행복하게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하죠. 아유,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예수님과 가까워졌을까? 저 사람들은 어쩌면 저렇게 어려운 형편 중에도 신앙생활을 기쁨으로 감사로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런 궁금증이 있어요. 여러분, 그분들이 다른 방법으로 가까워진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남들과 다른 어떤 특별한 선물을 가져다 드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고자 했을 뿐인데 오히려 그것이, 그 순종이 기쁨이 되고 주님의 친구가 되는 복을 누리는 방법이라는 것을 신앙을 통해 터득해 가요.
예수님께서 사방을 다니시면서 말씀도 전하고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 주시면서 아주 바쁜 일과를 보내고 계시는데, 한 번은 예수님의 가족들이 그런 바쁜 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좀 긴 말씀이지만 그 상황을 성경은, 복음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누가 예수님의 가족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혈연 관계로 맺어진 그 어머니와 그 동생들, 누이들만을 가족으로 말씀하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대로, 본문대로 하면 주님이 명하는 대로 행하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가족이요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과의 친교는 자발적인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예수님과 성도들의 친밀도를 말씀하는 모든 말씀들 속에는 그래서 반드시 순종이 마치 기초처럼 반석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즉 순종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여러분 제자가 됐든 친구가 됐든 성도가 됐든 주님의 말씀에 순종이 우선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는 길, 그것이 양과 목자의 관계이든지 스승과 제자의 관계이든지 아니면 한 가족 같은 친교이든지 순종이라는 기초 위에서만 항상 만들어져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순종은 그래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마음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순종이 무조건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자격을 일방적으로 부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옆집 아이가 저를 만날 때마다 제 말에 순종 잘한다고 해서 그 아이 보면서 제가 야, 너 오늘부터 내 자식 해라, 그러지 않잖아요. 우리가 주님께 순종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도 이런 이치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말씀하시지요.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라면 그래서 당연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친구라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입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주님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겠습니다. 이 겸손함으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친구가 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친교를 맺는 두 번째 특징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다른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즉 교회 공동체 안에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여러분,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함께 믿음 생활하는 공동체 안의 성도들에게 보다 깊은 사랑, 보다 진실한 마음, 보다 친절한 태도를 먼저 이 안에서 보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실제로 교회 생활하다 보면요, 한마디에 그냥 팽 하고 토라지는데 얼마나 쌀쌀맞게, 이 같은 교인인가 싶을 만큼 그냥 쌀쌀맞게 돌아. 그랬다가 다음 주에 만나면 또 한마디에 아유 칭찬하는 말 하면요, 그 한마디에 또 그냥 얼굴에 웃음꽃이 피면서 그냥 마음이 그냥 조변석해처럼 변해요. 신앙에 있어서 사랑은 우리 신앙인의 인격을 완성하는 위대한 열매지요. 찬송가 오백삼 장 일 절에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맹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뿐일세 라는 가사가 있는데, 정말로 그 찬송대로요, 세상 사람들은 사랑에 굶주려 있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 들어와서까지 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그게 메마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성도들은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진실로 경험할 수 있는 그 틀을 만들어 가야 해요. 사랑은요, 열매입니다. 열매라는 얘기는 갑자기 생성되는 게 아니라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맺어가야 한다는 뜻이에요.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말씀하세요. 사랑은 그렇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점점 충만해져 가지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성령의 은혜와 담을 쌓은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같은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참된 신자가 될 수 없습니다. 미움이나 다툼, 분노의 감정을 가지면 예배당 안에 있지만 마귀의 도구로 쓰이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많은 한국 교회 안에 내부에 분란이 일어나서 양파로 쪼개져 가지고요, 서로 다투고 손가락질하고 욕설하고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다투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요. 여러분, 그런 교회에 마귀가 예배당 밖에 있습니까? 아니에요. 예배당 안에서 마귀 노릇하는 거예요. 예배당 안에 마귀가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일 부, 이 부 예배 때 오늘 설교 본전 다 찾았습니다. 예배 끝나고 어떤 성도가 저에게 그랬어요. 목사님, 제가 오늘 사실은 예배 앉았는데 이 부 때 앉았는데 옆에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앉았대요. <laughs> 탐탁지 않았는데 목사님이 설교 중에 계속 친구 사랑 얘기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녹아서 괜찮더래요. 그러니까 오늘 본전은 다 뽑은 거예요. 그 한 분으로 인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말씀하시잖아요. 무슨 뜻입니까? 이 말씀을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을 좀 더 쉽게 풀어드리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같이 예수 믿는 사람을 먼저 사랑한다는 말씀이에요. 이 시대에 이십일 세기의 설교자로 알려진 존 맥아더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 목사님이 지난 칠월 달에 이제 별세를 하셨어요. 이 존 맥아더 목사님은 오늘 본문을 설명하면서 우리가 다른 그리스도인을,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죠, 다른 그리스도인을 충분히 사랑하지 못하면 그것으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님을 분별할 수 있다 그랬어요. 같은 교회 안에서 같은 그리스도인 세계에서 미움의 마음을 품으면 안 됩니다. 만약에 다른 그리스도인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운 감정을 그 안에 품고 있으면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신앙의 본성을 스스로 깨트리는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 척 해봤자 마음 교회 안에서조차 사랑의 심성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 본성은 이미 깨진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방법입니다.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던지는 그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주님처럼 완벽한 사랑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하려고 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방법대로 희생적인 사랑, 이타적인 사랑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하신 그 모습을 닮아가려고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목적은 바로 이타적인 삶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은 같은 교회 안에 또 온 세계에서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공감대를 갖고 있습니다. 같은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 신앙의 동료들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짐을 가졌으면 짐도 나누어 지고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도 나누어 가져야죠. 아픔이 있으면 함께 나누어야죠. 그리스도가 하신 대로 기꺼이 위로하고 희생하고 가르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복돋아 줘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같은 교회 다닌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교회가 발행해준 무슨 인증서라도 하나씩 지갑에 넣고 다녀야 할까요? 아니잖아요. 서로 사랑하는 것, 이 한 가지로 같은 교인이 된 것을, 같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교회 밖에 다른 사람들이 알게 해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 중에 제일 큰 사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목숨까지 던져서 친구를 위하는 일 아닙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이제부터 친구로 인정해 주셔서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먼저 제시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대신 죽은 그 친구가 누구입니까? 바로 나잖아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친구가 되셔서 나를 위해 목숨까지 버리셨는데 우리는 희생하기는커녕 단 몇 분의 시간조차 내주는 것도 달가워하지 않아요. 아니, 시간을 내주는 것은 고사하고 오히려 시간을 내서 형제를 이간하는 일을 하고 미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다투기도 하고 어떻게 하든지 서로 흠집을 찾아내려고 하는 이런 몰, 그 몰지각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잖아요. 같은 믿음의 형제들끼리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무엇으로 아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그래서 오늘 본문과 비슷하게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게 하겠습니까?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요, 아이들 어렸을 때 애들이 가끔 이렇게 아주 기분 좋은 고백을 하잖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래요. 그러면 엄마 아빠는 또 너무 마음이 기쁘니까 얼마큼 사랑해? 그러면 자기네들이 그 짧은 팔로 벌릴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벌려서 이만큼 사랑해요 그러는데 자기가 봐도 너무 작은 것 같아. 그러면 뭐라 그래요? 저 하늘만큼, 저 땅만큼 사랑해요 그래요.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저를 얼마나 사랑하세요 하고 물으면요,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저 갈보리 언덕 위에 세운 십자가를 보느냐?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 아들을 그 자리에 두었다. 나는 너를 그렇게 많이 사랑한다 말씀하셔요. 여러분, 주님의 친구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같은 믿음의 형제들을 먼저 사랑하십시오. 같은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시면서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보시면 서로 돌보아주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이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삶을 그렇게 살아내십시오. 사랑은 이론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할 때 값이 빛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세 번째 조건은요, 복음의 진리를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비밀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밀을 함께 공유하고 있으면요, 그 친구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중요한 비밀을 알고 있으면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야야, 요거는 다른 사람 몰라, 너하고 나만 아는 거야 그러면서 소곤소곤 얘기해 주잖아요. 그러면 비밀을 공유했다는 것 때문에 갑자기 그 친구하고 뭔가를 나눈 것 같은 그런 밀착관계가 형성이 돼요. 애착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러다가 그 비밀이 새나가면 친구하고 관계가 깨어져 버리잖아요. 오늘 예수님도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는 원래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제자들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종의 자리에 놓아두지 않고 친구의 자리로 격상시켜서 아버지께 들은 모든 하늘의 비밀을 너희에게 알게 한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맹목적으로 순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로부터 받은 비밀을 나누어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비밀을 전하며 살도록, 개방된 비밀이지요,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의 계획은, 계획과 복음의 목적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이것이 가장 진실한 우정의 관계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주님의 제자들은 천국의 비밀을 주님과 같이 공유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기네가 어디로 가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내용도 모르고 방향도 모르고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종이 아니라, 종은 무조건 따라가잖아요. 그러나 주님의 동등한 사역자로서 내가 무엇을 하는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살도록 그렇게 복음의 비밀을 우리에게 일러주셨어요. 여러분, 왜 예수를 믿습니까? 다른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생명의 삶을 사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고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네 번째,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은요, 주님이 친구로 임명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내가 무슨 구원의 자격을 온전하게 갖추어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십육 절에서 말씀하시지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될 자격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친구로 선택해 주셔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우정은 대개 두 사람이 쌍방간에 친구로 선택할 때 맺어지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과 우리의 우정은 예수님이 친구로 선택해 주실 때 만들어집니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해 세우셨습니다. 제자들이 자발적 의지로 된 것이 아니죠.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에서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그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중에 제자들을 세우시고 오늘 본문에서 그들을 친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모든 직분자들은 스스로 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선택하여 세우셨다고 말씀하세요. 무슨 목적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과 서로 섬기는 일을 위해서입니다. 주님이 나를 예수 믿게 하신 것은 내게 생명을 주셔서 내가 할 수 있는 특별한 일을 맡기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높아지기 위해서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특별한 사역을 위해서 선택을 받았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 귀한 어떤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주님이 나를 택하여 어떤 열매를 맺기 원하시는가 생각하시고 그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친구, 주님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예수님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과 친구가 되면요, 점점 점점 예수님과 멀어지다가 나중에 보면 주님과 등져 있어요.
반대로 예수님과 친구가 되기 위해서 점점점 밀접해지면 어느덧 세상과 멀리하고 세상을 떠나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여러분은 이제 어느 편의 친구가 되시겠습니까? 꼭 예수님의 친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친구로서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그 공동체 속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